안녕하세요. 몬스타 주식회사 프로그램 담당자입니다. 이번에는 몬스타덱의 새로운 시리즈인 몬스타덱 TS 십육 N 쓰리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해당 제품은 기존에 나왔던 몬스타덱에서 어, 조금 라이트하게 성능을 어, 변화시키고 가격도 조금 인하를 시키면서 어, 다른 기능들을 추가로 어, 삽입을 한 제품인데요. 기존의 몬스타덱이 왼쪽에 있는데 변경사항을 말씀을 드리면은 엘시디 버튼 자체는 여섯 개로 줄었으나 어, 오른쪽에 큰 노브 하나, 어, 작은 노브 두 개, 그리고 하단에 버튼 세 개가 새로 생기게 되었는데요. 해당 버튼들의 성능에 대해서는 프로그램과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던 샘플 제품이기 때문에 판매되는 제품과 성능에는 차이가 없으나 어, 상단부에 몬스타덱이라는 각인 로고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. 새로 업데이트가 동시에 진행됨에 따라 어, 몬스타덱에 어, 새 장비를 추가하였을 때 이렇게 TS 십육 N 쓰리라고 장치명이 인식이 되게 되며, 제품을 구매하시고 나서 저희 자사 사이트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셨을 때 어, 바로 이 해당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. 어, 처음에 제공되는 기본적인 어, 프로필 세 개, 그중 이제 하드웨어 모니터, 그리고 웹사이트 바로가기, 그리고 사운드 컨트롤 어, 기능이 있습니다. 해당 몬스타덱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하단과 우측에 이제 버튼과 노브가 각각 추가가 되었는데 해당 기능부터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하단의 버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존의 몬스타덱을 사용을 하시더라도 프로필 변경 또는 페이지 변경을 하실 때 버튼으로 할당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, 해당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프로필이 변경이 되게 되며, 설정에서 사운드를 기본 장면으로 설정을 하였을 때 중간 홈 버튼을 눌러서 이제 사운드 페이지로 돌아갈 수 있도록 페이지 변경 기능이 적용이 되었고요. 우측의 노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이얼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지정할 노브를 누르고 이제 단축키 또는 멀티미디어 기능을 활성화하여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어, 우선 처음에 저희가 세팅을 한 기능들은 어, 주로 쓰시는 상하 좌우 또는 볼륨, 그리고 줌인 줌아웃 등의 기능으로 설정을 해 놓았는데요. 어, 이 부분은 저희가 자사의 유튜브를 하나 실행을 하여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하는 화면과 이제 제 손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노브를 통해서 버튼을 할당해 조절을 할 수도 있고, 영상을 정지하는 등의 시청과 관련된 어, 키 매핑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어, 해당 노브 기능을 활용하여서 포토샵 등에서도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designing 작업을 하면서 화면 zoom in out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어, 포토샵 등에서 이런 식으로 zoom in out을 기능할 수 있도록 키 세팅도 가능하며, 해당 세팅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네 개의 아이콘은 저희가 기본으로 주어지는 포토샵 플러그인에 동작하는 아이콘이고요. 포토샵으로 실행을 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노브 같은 경우에도 화면 확대, zoom in, zoom out, 그리고 아래 두 개는 어, 설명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포토샵에 저희가 배경 이미지를 하나를 등록을 해 놓았는데, 어, 포토샵 같은 경우에 노브를 활용을 하여서 색조와 채도 값을 노브를 활용하여서 이런 식으로 변경도 가능한 부분이고요. 밝기 등의 옵션 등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색상 균형 또한 이런 식으로 쉽게 변경을 할 수 있도록 노브를 통해서 더욱 직관적이고 수정되는 모습을 컨트롤하기 편하도록 세팅을 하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버튼 등을 통해서 툴을 변경한다든지 해당 노브에 세팅을 한 것처럼 펜 툴의 사이즈를 변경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. 해당 값들을 저희가 노브에다가 키를 세팅하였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커스텀을 자유롭게 하셔서 십씩 값이 변경되게도 할 수 있고 일씩도 변하게 할 수 있습니다. 해당 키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왼쪽, 오른쪽, 그리고 어, 푸시 기능을 본인이 키 입력에 맞게 할당을 할 수도 있으며, 해당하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F키라고 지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어, 에프 십삼에서 에프 이십사까지의 버튼은 기존의 keyboard에 할당이 거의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활용을 하여, 어, 기존에 동작하지 않는 기능들, 예를 들어서 브이씨 스페이스 같은 프로그램의 키 매핑들을 입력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. 기존의 마켓플레이스와 동일하게 연동이 가능하여 어, 자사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백이십 개 가량의 플러그인을 설치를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, 어, 저희 몬스타기어의 삼색, 삼세기 키캡 플러그인 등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 설치를 할 수 있고, 어, 디스플레이 키 같은 경우에는 키 입력을 눌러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세-, 기존 세팅을 하는 방법은, 어, 자사의 기존 몬스타 덱과 동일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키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해당하는 부분은 기존의 몬스타덱, 어, 엑셀 세팅 영상을 참조하셔도, 어, 좋은 부분입니다. 다음은, 어, 프로필 관련 기능인데, 어, 프로필 관련해서는 환경 설정의 장면에서도 변경을 할 수 있고 기본 화면의 플러스 마이너스로도, 어, 변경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해당 버튼을 누르면 프로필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해당 부분에서 프로그램 설명을 해 주어서 기타 버튼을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줌, 오토데스크 퓨전 등으로 프로그램을 설정을 해주고 해당 프로그램이 동작을 하였을 때 직접적으로 화면의 프로필이 변경되게 해도 설정이 가능합니다. 해당 부분도 기존 몬스타덱의 영상을, 어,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